아.
꼬꼬까까.
코트처럼 흙수저였다가 자수성가해서 돈방석 앉은 사람들 부럽고 궁금하다. 막상 코트 보면 되게 무덤덤하고 안 행복해 보이는데. 코트는 흙수저였던 시절 돈 많이 벌면 뭐 하고 싶다 이런 남들 한 번쯤 다 해보는 흔한 상상 안 해봤나요?
나는 돈 벌면은 컴퓨터가 제일 사고 싶었어. 좋은 컴퓨터. 항상 옛날에 막 서든하고 막 렉 걸리고 막 그럴 때 아바 오픈 베타 하는데 씨발 렉 걸려갖고 짜증나 뒤져버릴 것 같은데. 하고 노래자랑 대회에서 그거 80만 원인가 200만 원 그거 받은 걸로 집세 내고 컴퓨터 한 대 사버렸지 그때. 지포스 6600 GT 시절, 8600 GT 시절. 그때 10년 넘어 10년째, 10년 전이지. 10년 전. 컴퓨터 사는 게 난 제일 꿈이었어.
꼬꼬까까.
근데 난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 나이 먹고서 내 통장 보면 솔직히 나 많이 있어. 통장 보면 돈이 공이 많이 찍혀 있어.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건 말고도 이제 난 재테크를 많이 하잖아. 뭐 할머니한테 1억 빌려주고 내가 따로 펀드 통장 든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기저기다가 내가 이렇게 돈을 투자를 많이 해놨는데 지금도 좋은 컴퓨터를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 불쌍한 거야. 나 이 얘기만 하고 약빨방 할게. <clears throat> 근데 내가 어찌 보면 나 진짜 너무 심하게 자린고비 같다. 내가 너무 병신 같은 거야. 뭐냐면은 내가 트위치에서 배틀그라운드 하는 다른 사람 방송을 보면서 내가 부러워하고 있는 게 너무 내 자신이 웃겼어. 아직도 그 가난의 습성을 못 버려갖고 나 솔직히 돈 진짜 안 쓰거든. 아직도 그 가난의 습성을 못 버려갖고 나는 솔직하게 말하지만
꼬꼬까까.
야, 야, 야. 너네 코트한테 결혼해줘요 사귀자는 말 하지 말아라. 우리 코트 형은 임종 직전에도 방송해야 한다고. 너네 우리 코트 형 재산 노리는 것 맞지? 그런 것 맞지?
<laughs> 이 얘기만 할게. 내가 그걸 보고 존나 부러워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 소비 생활 패턴이 아직까지도 나는 좀 소인배야. 진작에 컴퓨터 샀으면 샀고 투컴 시스템 해가지고 게임 방송할 때 진짜 끊김 전혀 없고 화질 존나 좋게 그런 시스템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이 되고 그런 여유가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하는데 나는 존나 렉 걸리고 막 60프레임도 안 나오고 이지랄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 병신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번에 아, 나 이러면 안 돼가 왜 이러고 있지? 그러니까 가난했을 때 그 시절이 아직도 기억에 있어가지고 그게 아직도 있어가지고 돈을 쉽게 못 써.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까놓고 얘기해서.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를 지금도 못 사고 있던 거야. 어찌 보면 돈 때문에. 그거에 때문에 저기를 하고 방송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좀 더 멀리 보는 사람이었으면은, 멀리 볼 줄 알면 당연히 방송에 투자해가지고 좀 더 좋은 시스템으로 게임할 때 전혀 부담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도 나 배틀그라운드 하려 그러니까 약간 아 씨발 60프레임 밑으로 내려가면 존나 짜증나는데 이러면서 게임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병신 같은 거야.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이번에 샀어. 아니 살라고 하고 있어. 아직도 안 샀어. 그냥 돈 시원하게 때려 박아갖고, 돈 때려 박아갖고 투컴 시스템 그 방송하는 진짜 최고의 사양을 해가지고 좀 써야 될 것 같아. 병신 같아 존나. 나이 처먹고도 아직까지도 그런 소비를 할 때 해야 되는데 적절한 타이밍을 못 잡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 어렵게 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있어. 환경 때문에 생긴 습관이야. 어찌 보면 좋은 거지. 내가 말했잖아. 나 옷, 응?
진짜 버킷리스트가 좋은 컴퓨터 사는 게 다였어. 되게 소박하네. 벤츠 타고 자갓집 사고 테이블 잡고 양주 마시고 길가다 맘에 드는 옷 고민 없이 사고 그런 바램 없었어.
<laughs> 진짜 없어. 진짜 없고. 아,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반바지 있잖아. 요거. 요거랑 반팔 티셔츠 하나, 요거 이 바지, 이 파란색 바지 이거 하나에 11,000원짜리야. 쿠팡에서 산 거. 그래갖고
돈 귀한 줄 아는 거지. 처음에 어머니 노래방에서 방송하지 않았어.
맞아.
요즘은 그냥저냥 시발회 먹방도 하고 보기 좋다. 옛날 같았음 그냥 망둥어나 멸치 먹었을 텐데 칭찬해.
48,000원인가 그거 옷 산 거? 올해 옷 산 거는 그게 다야. 진짜로. 긴팔 맨투맨 하나, 반팔 하나 슈퍼맨 티 알잖아. 어저께 입었던 거, 엊그저께인가 입었던 거 슈퍼맨 티. 니네 내 옷 다 외우지 않았냐? 이 옷도 작년에 산 거야. 이 옷도. 이거랑 다른 거, 그 여기 뭐 그려진 거, 동물 같은 거 뭐 하나 그려진 거, 만화 캐릭터 같은 거, 그 티셔츠랑 반바지 하늘색으로 돼 있는 거랑 원색 계열 빨간색 반바지랑 그거 4개 해가지고 작년에 옷 산 게 4만원어치 옷 산 거, 그리고 올해 옷 산 거 48,000원어치 옷 산 거, 그거 말고는 옷에 투자한 거 단 한 푼도 없어. 이거 한 푼도 안 들었어. 그 벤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차에 욕심이 없어. 면허도 없어. <laughs> 진짜 어찌 보면 존나 특이한 케이스야. 사람이 돈을 벌고 어느 정도 위치가 되고 그러면은 좀 올라가면은 풍경도 바뀌어야 되잖아. 어? 아 씨발 내가 나이 31 처먹고 저기 운전면허도 없고 차 한 대도 안 가지고 있는 게 이게 말이나 되나? 응? 근데 통장 보면 그래도 가오가 살아. 어디 가서든지 안 꿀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알짜배기지. 내가 알짜배기라고 생각을 해 나도.
당장 나는 뭐 누가 뭐 R8 샀고 뭐 아우디 뭐 R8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아, 나는 현금으로 때려박아서 바로 살 수 있어. 근데 슈퍼카가 나는 목표가 아니야. 좋은 컴퓨터가 목표야.
코트야 근데 그 정도로 소득에 비해서 안 쓰는 건 저축이 아니라 오히려 인생 낭비 아니냐.
그러니까 나도 내가 나중에 돈을 못 쓸 것 같아서 그게 두려워. 20대 절반을 지금 모니터 앞에서 보냈단 말이야. 근데 딱히 생각해보면 내 인생에서 그 방송하는 시간 중에서 즐긴 적이 없어. 여행 한번 필리핀 갔다 온 적이 있었어. 근데 그거는 내가 혼자 갔다고 뻥까쳤어, 솔직히. 그때.
형 그럼 솔직히 예전에 혜진이랑 해외여행 간다고 방송에서 슬리퍼도 사고 그랬잖아. 그때 그거 아직도 있어.
그거 몰라, 기억 안 난다. 근데 내 필리핀 얘기 내 거 저기 보여줄게 이거. 요때가 지금 2013년도야. 요때 해외여행 가본 거 이후로 한 번도 못 가봤어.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 열혈팬 회장이 가자고 해서 간 거였고, 그 살려줘 임마라고 그 사람이 저기 저 마이크 사업을 좀 이렇게 나한테 얘기를 했었어. 마이크 사업 얘기를. 그래갖고 그 마이크 사업차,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찌 보면 나한테 좀 로비를 한 거지. 그래 나는 이제 어찌됐건 해외여행도 같이 가자. 그리고 내 핸드폰도 사줬어, 그 사람이. 노트, 지금 폰은 내가 산 건데 노트 2를 사준 거야. 새 공기계를. 그래갖고 너무 고맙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랑 가게 된 거였어. 그래서 이게 다 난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 비즈니스석에 앉아본 거야. 비행기 비즈니스석에. 아침 조식 이렇게 나와. 존나 고급지지. 이렇게 하고 나오고 공항에 도착해서 찍고 별걸 다 찍었어. 별걸 다 찍었어. 필리핀 가본 거. 거의 4년 전에 가본 게 마지막이었지. 솔직히 나도 인생 즐기고 싶다. 근데 즐기는 방법을 모른다. 미안하지만. 예.
Together, friend?
Yes.
Okay. Thank you, sir.
Yeah. 여기 그 호텔이 그 신정환이 잡힌 곳이야.
607
그 워터프론트 호텔이라고.
and 614. Yeah, housekeeping please. Thank you. 아니에요, 일단 나가봐요.
그래요?
경치도 아니에요, 경치.
로비라 그러죠?
팔도 입고 나오셨어.
타기 싫어서.
다음 주에 그냥.
여기 대게는 있지 않아요? 대게는 없어요?
이곳은 마사지 받는 곳입니다. 저도 정말 마사지 좋아하는데요.
아, 병신 새끼. 이때 이영돈이 좀 약간 인기였어. 저도 이거 좋아하는데요 하면 사람들이 웃을 때라서 조금.
예, 여러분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런 곳이 아니죠. 네, 지금은 마사지를 받고, 그리고 아까 밥도 먹고, 그리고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밖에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저그곳에서 에어컨이 나와서 굉장히 호텔 내부는 엄청 시원하고요. 예, 추울 정도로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니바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보드카 같은 것들 이렇게 구비가 돼 있고요. 또 네, 이게 예, 브라로라는 그
야, 씨발 추억이다 이거.
컵라면 같은데 이따가 한번 먹어보려고요. 굉장히 포크가 들어있네요. 포크가 있고, 이렇게 있고, 일단 브라로는 먹는 방식이 굉장히 틀린데요. 예, 기타 다른 이제 컵라면이랑 좀 틀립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브라로를 이렇게 놓고 이 상태에서 한 입. 저도 정말 브라로 좋아하는데요.
<laughs> 병신 새끼 씨발놈. 야, 이때 이영돈이 인기라서 그랬던 거야. 내가 그렇게 감 떨어진 사람이 아니다. 에? 어.
못 먹겠네요.
<clears throat> 아니, 저때 아프리카가 그랬었어. 아프리카 판 자체가 그러니까 유행이었어 저게. 이영돈이 유행일 때. 뭔지 알지? SNL에서 막 신동엽 따라하고 그때였어. 한참. 지금 보면 존나 오그라들지만 뭐만 끄떡하면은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지랄하면은 애들이 좋아할 때였어. 존나 유치하지 지금 보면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놀고 하는 것도 한참 시간 지나서 보면은 존나 유치하다. 유행이란 게 그런 거야. 니네 힘을 내요 슈퍼파워 이거 볼 때 처음에 존나 웃겼지. 한 1년만 지나서 그때 내가 뭐 이런 거 하는 거 그때 보잖아? 존나 쪽팔린 거야. 어.
아무튼 그렇고요. 이제 1시간 정도 쉬다가 다시 나갈 겁니다. 아까 그리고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 마사지 받으러 갈 때는 굉장히 햇볕이 쨍쨍 쨍쨍 찌고 그랬는데 지금은 비가 왔어요. 되게 날씨. 어이력 봐라. 햇빛이 쨍쨍 쪘대. 뭘 씨발 감자 쪘냐 이 비용신 새끼야. 어? 이제 저는 카지노를 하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지노에서는 촬영이 금지가 돼 있다 그래가지고 카지노에서는 촬영을 못 할 것 같아요. 촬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씨발 노트2 가지고 가고 비용신 새끼 핸드폰 들고 찐따 마냥 그냥 안녕하세요. 저는 예 지금 어디 뭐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이지랄하고 있어요. 아 씨발 그때 생각하면 전 병신 같아. 그냥 나는 병신 같지 항상. 지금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호텔 내부에 있는 식당들이 많은데요. 이제 카지노에서 놀다가 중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식당으로. 이거 맛있더라. 이거 맛있더라. 여기 진짜 고급스럽고 존나 맛있어. 싸. 그리고 중식을 또 먹었는데 아주 괜찮더라고. 여기 이제 그 와티멜론 그 저 쉐이크 뭐냐 그거 아무튼 시원한 거. 맛있더라고. 다 사줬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다 사줬어. 이거는 야경. 사진 더럽게 못 찍지? 근데 막상 가서 보면 진짜 좋더라. 아, 나 지금 존나 여행 가고 싶다 씨벌. 응? 야, 진짜 여행 가고 싶다. 진짜로. 구라가 아니라. 인생을 즐길 줄도 알고 여행도 다녀오고 좀 이렇게 힐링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씨발 맨날 컴퓨터 앞에서 게임만 하고 비용신처럼. 아, 하늘 맑은 거 봐. 이 사람이 우리 기사였어. 에코스 타고 다니고.
코트는 왜 저기까지 가서도 오프라인 사람들이랑 못 어울리고 카메라 부여잡고 시청자들한테 얘기하고 있냐.
시청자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때 와이파이나 이런 걸로 방송할 수도 없는 환경이어서 나 혼자 이거 찍으면서 나 혼자 찍으면서 나 혼자 자문자답하고 그랬었어. 얼마나 찐따 같겠어. 어? 옆에 같이 이렇게 놀러 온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뭐 경치도 보고 그러고 있는데 나 혼자 핸드폰 들고 아 저는 지금 배 타러 왔고요. 아 이것이 뭐가 뭐고요. 이지랄하고 있었던 거야. 방송하는 화면 아니야. 자, 저희는 지금 오늘 날씨가 여러분 야, 저 보세요.
쓰레기 봉다리가 떠다니는 것 같네요. 아, 병신 존나 재미없어.
자, 지금 배를 이렇게 큰일이 나기 때문에 예.
별거 없어. 그냥 자랑하려고 찍은 거야. 별거 없어. 자랑하려고 찍은 거야 진짜. 하, 가서 게를 완전 작살 내놓고 왔어. 게를 완전 씹창 내놓고 왔어. 게 저기서 한 16마리인가 먹었지? 나중에 게 다 먹고 나서 찍은 사진 오졌는데. <laughs> 완전 이건 많이 치운 상태고 씹창 내놨어. 그래서 오는 길에 이제 비행기 타고 한 5일인가 있다 왔어. 5일인가 있다 왔어.